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로몬 경기 노아 김 김노아 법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목요일, 가을비 내리고요. 대한민국은 가을비 내립니다. 음력으로 신축년 무자 구월 이일입니다. 오늘로 브이데이는 십오 년 십일 개월 십칠 일 남았습니다. 이천삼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추석날 팔일오 광복 휴거날입니다. 오늘 제목은 의인들의 길입니다. 의인들의 길. 네, 잠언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팔, 사 장 십팔 절하고 잠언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히브리어 원어대로 번역하겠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대로요. 잠언 사 장 십팔 절. 의인들의 길은 영광의 빛 같아서 점점 빛으로 원만한 그 날에 가까워지고. 네, 휴거 받는 자들입니다. 휴거 받는 그리스도인들, 의인들. 잠언 사 장 십구 절은 악인들의 길은 부끄러워져서 징계를 받아도 무엇인지 아는 지식이 없느니라. 네, 휴거 못 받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네. 잠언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솔로몬 왕이 기록했죠. 네, 솔로몬 왕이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십팔 절은 히브리 원어대로 번역하겠습니다. 의인들의 길은 영광의 빛 같아서 점점 빛으로 원만한 그 날에 가까워지고. 네, 휴거받는 그리스도인들. 잠언 사 장 십구 절은 악인들의 길은 부끄러워져서 징계를 받아도 무엇인지 아는 지식이 없느니라. 휴거 못 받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칠 년 환란 들어갑니다. 단두대에 사라집니다. 부끄러운 구원 받습니다. 그래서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네, 여기 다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았는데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육신에 속한 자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 거듭났는데 휴거 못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 신령한 자들, 네, 의로운 자들, 네, 휴거 받습니다. 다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사십일 절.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사십이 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두 사람이, 두 여자가 디오입니다. 헬라어로, 원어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둘 다. 둘 다 거듭났어요. 예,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예, 둘이 밭에서 일하다 거듭났으니까 형제, 형제니까 같이 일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할 것이요. 예, 성령을 따라 산 형제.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예, 육신을 따라 산 형제. 예. 사십일 절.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으면, 예, 두 자매입니다. 거듭났어요. 하나는 데려감을 당할 것이요. 성령을 따라 산 자매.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 예, 육신을 따라 산 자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예, 깨어있어야, 깨어있어야 됩니다. 예, 거룩히 살아야 돼요. 예. 그리고 누가복음 십칠 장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예, 두 남자가 한 자리에. 예. 그런데 둘 다 형제입니다. 거듭났어요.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하나는 성령을 따라 주의 명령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 예, 육신을 따라, 예, 육체를 따라 살았습니다. 삼십오 절. 두 여자가 함께 매를 갈고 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둘 다 거듭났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형제들아, 형제들아, 거듭났습니다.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네, 여기 구원 받았는데 두 종류가 있죠. 신령한 자들, πνευματικοίς입니다. 휴거 받습니다. 육신에 속한 자, 어린아이들, 네, σαρκικοῖς, 휴거 못 받습니다. 어린아이들, 이 사도 바울이 말한 어린아이라는 헬라어하고요. 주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말씀하신 어린아이 단어가 다릅니다. 헬라어로. 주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하고요. 네. 여기 사도 바울이 말한 어린아이하고 헬라어로 단어가 달라요. 네, 다릅니다. 그 다음에 에스겔서 삼십사 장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 보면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의 사이와 수양과 수염소 사이에 심판하노라. 네, 양과 양 사이. 성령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과 양, 육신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 휴거 받고 휴거 못 받고. 네, 영광이 다릅니다. 그 다음에 수양과 수염소. 이거는 네, 백보좌 심판입니다. 지옥 심판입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나뉩니다. 그 다음에 말라기서 보겠습니다. 말라기서 삼 장 십팔 절. 말라기서 삼 장 십팔 절. 말라기서 삼 장 십팔 절 보면요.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네. 의인과 악인, 백보좌 심판이죠. 천국과 지옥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 양과 양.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의인들, 신령한 자들, 성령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들. 섬기지 아니한 자들, 육신에 속한 자들, 어린아이들, 악인들입니다. 그렇게 딱 나뉩니다. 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날에 순식간에 홀연히 이천삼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날 휴거된다고 믿는 자는 다 변화하리니. 이렇게 됩니다. 나팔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믿어야 돼요, 날짜를. 그리고 노아 방주 안에 타야 됩니다. 노아 방주 안에 탄 사람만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예, 오늘 제목은 의인들의 길입니다.
잠언 사 장 십팔 절. 의인들의 길은 영광의 빛 같아서 점점 빛으로 원만한 그 날에 가까워지고. 휴거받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잠언 사 장 십구 절. 악인들의 길은 부끄러워져서 징계를 받아도 무엇인지 아는 지식이 없느니라. 휴거 못 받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네, 칠 년 안에 들어갑니다. 당황하겠죠. 휴거 일어났는데 남아있으니까 어, 나 거듭났는데 이게 그, 그 얘긴가? 이게 그, 그 말이야? 아이고, 막 도망 다니겠죠. 네, 잡힙니다. 융금족보 받을 거야? 예수 부인할 거야? 너 죽을 거야? 네, 죽습니다. 다 죽인다고 돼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부끄러운 구원입니다. 육신을 따라 산 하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한 징계입니다. 거듭났으면 천국에는 들어갑니다. 부끄러운 구원입니다. 불 가운데 얻은 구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로 브이데이는 십오 년 십일 개월 십칠 일 남았습니다. 네, 백마고지를 탈환하라. 네, 선교사적 종말론입니다. 네, 미 전도 종족을 제로로 만들어야 돼요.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 수요일 현재 지구상의 미 전도 종족의 수는 사천사백이십오 미 전도국이 지구상에 실존합니다. What to do? 인도에만 이천여 종족이 넘습니다. 미 전도 종족이. 이천삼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추석날 휴거날 브이데이 팔일오 광복 음력으로, 음력으로 팔일오 예, 추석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의인들의 길. 예, 좁은 문 통과하고 좁은 길 가야 됩니다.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들어가길 구해도 못하는 자가 많다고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고편입니다. 예.